걸그룹 모모랜드가 가수 김연우를 언급했다. 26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 블루스퀘어에서는 모모랜드의 내 집 미니앨범 Fun to the World, Fun to the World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열렸다. 앞서 김연우는 KBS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해 모모랜드의 뿜뿜 안무를 커버한 바 있다. 이에 모모랜드는 매우 잘 추시는 걸 봤다. 김연우 선배님의 콘서트나 다른 무대에서 컬래버레이션을 해보고 싶다. 며 영상편지를 남기기도 했다. 모모랜드는 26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Fun to the World를 발매하며 신보 활동에 돌입한. YTN 스타 지승훈 기자, jiwin@ytmp lus.co.kr 사진 제공는 MLD 엔터테인먼트.